코로나십구로 인해 사람들과의 모임은 물론 외출 자체가 제한됐던 상황에서 우리는 외식과 소비의 욕구를 배달로 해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정부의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속 온라인 쇼핑과 음식 배달 등의 비대면 소비가 늘면서 일회용품과 재활용품 사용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로 인해 환경오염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는데요. 우리는 오래도록 지속가능한 소비에 대한 관심을 가졌습니다. 환경보호에 대한 목소리가 커지게 되면서 유럽의 녹색정부 만들기 사업, 일본의 그린구입법 등 국제적으로 환경과 관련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정부뿐만 아니라 기업도 나서서 환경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친환경 포장재를 개발해 탄소 저감에 기여하는 서머랩 코리아, 재활용이 쉬운 종이팩에 생활용품부터 화장품을 담는 리필리, 다양한 생분해성 제품을 생산하는 프로팩 등 친환경에 기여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늘고 있습니다. 실생활에도 친환경을 위해 노력을 이어갔는데요. 빨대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지며 재활용이 어렵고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된다는 점에서 규제 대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이에 유리, 실리콘 등의 다양한 대체 빨대들이 만들어졌고 일부 대형 프랜차이즈 커피숍에서는 종이 빨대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친환경 봉투는 전국 대형마트와 슈퍼마켓, 제과점 등지에서 일회용 일반 비닐봉지 사용이 법적으로 금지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국가들은 어떤 식으로 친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을까요? 스웨덴 같은 경우 플로깅으로 깨끗한 환경을 만드는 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플로깅은 스웨덴 언어로 이삭을 줍다라는 뜻과 조깅의 합성어인데요. 조깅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은 쓰레기를 담을 봉투와 걸을 준비를 하는 것부터 친환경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현재 인스타그램에서는 플로깅 게시물이 삼십육 점 사만 개가 존재하며 많은 사람의 참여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코로나 사태에서 사회적 거리를 유지한 채 친환경적인 사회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웨덴뿐 아니라 우리나라 여러 지역에서도 쓰담이라고 불리며 권장되고 있는 운동이기도 합니다. 또 독일의 친환경을 주도하는 건 바로 이 수거함입니다. 단순한 수거함이 아닌 페트병, 공병을 넣으면 일정 금액을 환급해 주는 것인데요. 이것은 독일의 판트라는 공병 보증금 제도입니다. 독일의 거의 모든 마트에는 공병 수거가 가능하며 판트 제도를 통해 페트병 하나당 재사용되는 횟수가 약 사오십 회에 이르는데요. 플라스틱, 공병을 재활용해 쓰레기 양을 줄이며 환경을 보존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건축과 관련된 친환경 제도도 존재합니다. 친환경 건축물이란 친환경 자재를 이용하는 건축물이나 에너지 절약 기술이 사용된 건축물을 이야기하는데요.
다른 나라의 대표적인 친환경 건축물 평가 제도로는 일본의 사스비, 영국의 비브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제도가 있는데요. 바로 국토교통부와 환경부가 친환경 건축물에서 녹색건축 인증제도로 발전시킨 지시드입니다. 이처럼 많은 국가와 기업, 그리고 사회에서 친환경에 대한 관심이 들끓고 있는데요. 환경에 대한 인식이 높아진 만큼 친환경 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제품의 생산 또한 늘어나고 있습니다. 친환경 제품은 생산 과정부터 처리 과정까지 모두 친환경적이어야 하는데요. 이러한 친환경 제품과 제품의 사후 처리 방법에 대한 정보를 얼마나 알고 있는지 대학생 백 명을 모집하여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친환경 제품의 사후 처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시나의 대답으로 안다 십 퍼센트, 모른다 팔십구 퍼센트, 기타 일 퍼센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친환경 제도에 대해 아시나의 대답으로 안다 사 퍼센트, 모른다 육십삼 퍼센트, 들어본 적 있다 삼십삼 퍼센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친환경이 소비 트렌드로 떠오르게 되면서 상점이나 카페에서 친환경 비닐봉지와 컵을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생분해성 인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친환경 제품들이 매립지에 갔을 때는 일반 쓰레기와 같이 열병합 발전소에서 태워집니다. 생분해성 플라스틱이라 할지라도 옥수수, 석유 기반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이름만 친환경 플라스틱일 뿐 폐기법도 구분되지 않은 채 소각, 매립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무분별하게 버려지는 쓰레기를 최소화하기 위해 zerowaste 운동이 떠오르고 있는데요. Zero waste란 제로 더하기 웨이스트로 폐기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뜻의 합성어입니다. 포장을 줄이거나 재활용이 가능한 재료를 사용하여 쓰레기를 줄이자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환경을 생각하는 zerowaste 가게가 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서울 성동구에 위치한 zerowaste 샵 원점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제가 제주도에서 한 이 년 정도 살았었는데 어, 원래도 환경에 좀 관심이 있었지만 소극적인 참여자였는데 제주도에서 실제 환경이 급격하게 좀 안 좋아지는 거를 실제로 좀 목격하고 몸으로 좀 느껴서 그때부터 뭔가 내가 좀 적극적으로 나서 봐야겠다 뭐 이런 터닝 포인트가 됐었던 것 같아요. 뭐 관심이 애초에 있으셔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아니면 진짜 그냥 길에 지나다니시다가 너무 특이해서 여긴 무슨 가게지? 무슨 플라스틱과 쓰레기 없는 가게라는데 그게 무슨 가게지? 궁금해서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고요. 활동의 일환으로 오시는 분도 계시고 체험 프로그램 하러, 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처음에는 이런 가게를 시작을 하면 관심 있는 분들만 알아주시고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오실 줄 알았는데 뭐 아예 아무것도 모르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여기로 오셨다 가셔서 다시 이제 환경에 관심이 생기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더라고요.
손님들이 항상 좀 착각하시는 부분이 어떤 이런 zerowaste 물건을 구입을 하거나 어떤 소비를 통해서만 zero waste를 실천할 수 있다고 좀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신데요. 꼭 그런 게 아니고요. zerowaste 제품은 사실상 대체나 대안의 일부밖에 될 수가 없고요. 어떤 해결책은 될 수는 없어요. 꼭 이런 제품을 사야 된다거나 소비를 통해서만 zero waste를 실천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쓰고 있는, 쓰고 계신 물건을 이제 주기에 맞게 제대로 잘 사용해 주시고 폐기까지 잘 해주시는 게 zero waste의 첫 번째고요. 그 대안으로 폐기 이후에까지 생각하시거나 내 삶의 질을 좀 향상시키고 싶으시다거나 뭐 이럴 때 이제 zerowaste 제품은 그 대안으로서 쓰실 수 있는 거죠.
환경을 위한 친환경 제품과 zerowaste. 하지만 과도한 제품 소비는 또 다른 환경오염을 낳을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한 문제점을 교수님께 여쭤보았습니다.
사실 에코백이나 텀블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용하는 단계에서 대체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텀블러는 일회용 어, 컵을 대체한다고 봤을 때 사용 단계에서 일회용 컵보다 텀블러를 사용하는 것이 환경적으로 우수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일회용 컵을 만드는 것보다 텀블러를 만드는 것이 재료를 만들어내는 그 원료 채취 과정이라든지 생산 단계에서는 환경부하가 더 클 수 있고요. 폐기하는 단계도 마찬가지예요. 일회용 컵은 한 번 쓰고 폐기하기 때문에 굉장히 환경적으로 안 좋아 보이지만, 어, 기본적으로 종이로 만들어졌다고 하면 이게 종이로 만드는 것이 재활용이 될 수도 있고 또는 태운다고 하더라도 사실, 어, 간단하게 태우면 끝날 수도 있죠. 근데 텀블러는 이게 버려지게 됐을 때 훨씬 더 환경에 큰 피해를 줄 수 있는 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 단계로 봤을 때 사용 단계만을 본다고 하면 텀블러가 좋지만 다른 단계에서는 텀블러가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걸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텀블러가 환경적으로 일회용 컵보다 우수하려면 사용 단계에서 얼만큼 더 우수해야 다른 단계에서 좀 불리한 것들을 커버할 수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좀 일반적으로 우리가 친환경 제품 하면 또 많이 사실 시중에서 얘기하는 게 뭐 유해물질이 덜 들어간 거라든지 또는 뭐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거라든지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도 사실 엄밀하게 보면 사용 단계에 굉장히 집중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용 단계가 우리가 친환경 제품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쉽긴 하지만 우리가 좀 이렇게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사용 단계에 집중하는 것이 오히려 불이익을 나타내는 경우도 가끔 있기도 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부품이나, 어, 이런 것들을 조금 덜 쓴다든지, 그다음에 소재나 이런 것들을, 어, 조금 더 이렇게 재활용된 소재를 사용한다든지, 이런 소재 단계에 관련된 부분들이 환경적으로 개선되는 것이 제품 환경성을 좀 나타낼 수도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제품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들, 어, 제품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어, 제품의 수명이 짧은 것보다 소재 단계에서의 환경 부하나 폐기 단계의 환경 부하 자체를 좀 더 보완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우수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친환경을 위한 개인의 노력 중에 가장 첫 번째로 꼽고 싶은 것은 환경에 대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환경이 왜 중요하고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람이 알아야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겨야 변화가 일어납니다. 환경에 대한 지식이 생긴다면 뭐 그 지식 하에서 어, 자신의 어떤 생활 습관이나 태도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이 소비하고 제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의 환경과 관련된 부분들을 개인의 이익하고 연결할 수 있는 노력을 좀 했으면 합니다. 환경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 환경을 위해서 친환경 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은 말은 근사해 보이지만 이게 확산되거나 그다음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 이게 내 개인의 이익하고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우리가 조금 알게 되면 더 좀 쉽게 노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소고기를 덜 먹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어, 소고기를 키우기 위해서 굉장히 환경 부하를 많이 일으키고, 그러니까 우리가 소고기를 먹는 것 자체가 결국은 소고기를 키우는 단계에서 지구환경 문제를 일으키니까 우리가 소고기를 덜 먹으면 환경 부하가 줄어들 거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소고기가 맛있잖아요. 맛있는 소고기를 환경을 위해서 어, 덜 먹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굉장히 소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접근하는 것은 사실 제 개인적으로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고기를 당연히 먹어야 되겠죠. 영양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니까. 하지만 골고루 먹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육식에 치중하기보다는 단백질을 섭취한다고 하더라도 동물성 단백질뿐만 아니라 뭐 생선이나 식물성 단백질의 중요성, 이렇게 건강의 차원에서 이걸 조금 우리가 바라본다면 자연스럽게 육식을 좀 덜 할 수 있는 그런 좀 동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친환경이라는 프레임 속에서 친환경의 진짜 의미가 사라진 요즘, 친환경이라고 믿어왔던 제품들은 생산과 처리 과정에서 또 다른 환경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친환경 제품, 정말 아직도 친환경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생분해성 물질도 종류가 천차만별이고 그에 따른 분류가 어려워 그저 소각으로 다시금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환경을 위해 시작한 일이 어쩌면 다시 환경을 해하는 일이 돼가고 있는데요. 이 시점에서 친환경 제품의 이면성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첫 발걸음입니다. 일상 속에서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플라스틱을 어떻게 다시, 그리고 오래 쓸 수 있는지 고민하고 의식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진정한 환경을 위한 행동을 하기 전, 진정한 환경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연대를 지구와 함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